상황실을 관리하는 인력이 현재 6명만 근무를 하고 있어서 뚝섬에 있는 상황실은 운영을 좀 못한다고 하거든요. 질문 드리겠습니다. 서울시가 해경하고 한강버스 VTS로 협의를 계속 해오고 있고 그렇다고 말을 하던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?
공식적으로 저희 청 의견으로 24년 5월 달에 교량이 17개나 되고 한강폭이 너무 좁기 때문에 실효성이 상당히 낮아 보인다라는 의견을 공식적으로 제시를 했습니다.
해경하고 VTS 도입에 대해서 계속해서 협의했다. 그리고 할 거다. 우리는 그래서 그런 줄로만 알고 있었고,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할 필요가 없는 것으로 결론이 나왔던 겁니다. 그래서 결국 이제 CCTV를 설치를 지금 했는데 언론 보도를 보니까 38명의 그 상황실을 관리하는 인력이 필요한데 현재 6명만 근무를 하고 있어서 뚝섬에 있는 상황실은 운영을 좀 못한다고 하거든요.
CCTV는 사실은 설치 대수보다 운용 인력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운용 인력이 38명 대비해서 6명이면 한참 모자라는 숫자인데요.
그 내용에 대해서는 서울시하고 소통한 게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.